깃털과 볼링공을 동시에 손에서 놓으면 무거운 볼링공이 가벼운 깃털보다 더 빨리 떨어질까요? 깃털과 볼링공을 빌딩 꼭대기에서 던져보세요. 돌멩이와 종이 한 장을 동시에 놓으면 당연히 돌이 먼저 떨어집니다. 그런데 만약 크기와 모양이 똑같은 두 개의 공이 있다면 어떨까요? 하나는 무겁고 하나는 가벼운 상황에서 말이죠. 우리의 직감은 보통 무거운 쪽이 이길 거라고 속삭입니다. 마치 무거운 것이 더 강한 힘으로 끌려 내려가는 것처럼 느껴지거든요. 하지만 물리학이 우리에게 들려주는 이야기는 생각보다 훨씬 흥미롭습니다. 실제로 이런 실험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선 가장 간단한 환경부터 시작해보죠. 집 지붕 정도의 높이에서 두 개의 공을 떨어뜨려 보겠습니다. 실험의 정확성을 위해 모양과 크기가 완전히 동일한 두 개의 볼링공을 사용할 거예요. 하나는 일반적인 무게이고 다른 하나는 훨씬 가벼운 재질로 만들어진 것입니다. 두 공의 유일한 차이점은 바로 질량이죠. 이렇게 조건을 통제해야 순수하게 무게만의 효과를 관찰할 수 있습니다. 만약 모양이나 크기가 다르다면 다른 변수들이 개입할 수 있거든요. 자, 이제 두 공을 동시에 떨어뜨려 보겠습니다. 상식적으로 생각하면 무거운 공이 지구의 중력을 더 강하게 받아서 먼저 땅에 도달할 것 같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두 공이 거의 동시에 땅에 떨어졌습니다. 정말 신기하죠? 무게 차이가 분명히 있는데도 도착 시간은 거의 같았습니다. 이게 어떻게 가능한 일일까요? 이 현상을 이해하려면 먼저 관성이라는 개념을 알아야 합니다. 관성이란 물체가 현재의 운동 상태를 유지하려는 성질을 말하죠. 정지해 있는 물체는 계속 정지해 있으려 하고 움직이는 물체는 계속 움직이려 합니다. 무거운 물체일수록 관성이 크기 때문에 운동 상태를 바꾸려면 더 큰 힘이 필요합니다. 마치 큰 트럭을 밀기 위해서는 자전거를 밀 때보다 훨씬 많은 힘이 필요한 것과 같은 원리죠. 이 관성은 물체의 질량에 정비례합니다. 한편 만유인력의 법칙에 따르면 물체의 질량이 클수록 지구가 그 물체를 끌어당기는 중력도 더 강해집니다. 십육 킬로그램짜리 공은 팔 킬로그램짜리 공보다 두 배 강한 중력을 받게 되죠. 그렇다면 무거운 공이 더 빨리 떨어져야 하는 것 아닐까요? 더 강한 힘을 받으니까 당연히 더 빨리 가속될 것 같은데 말이에요. 여기서 흥미로운 점이 나타납니다. 무거운 공이 더 강한 중력을 받는 것은 맞지만 동시에 더 큰 관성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두 효과가 서로를 정확히 상쇄시켜 버리죠. 결과적으로 질량에 관계없이 모든 물체는 진공 상태에서 같은 가속도로 떨어지게 됩니다. 지구 표면에서 그 가속도는 초당 구 점 팔 미터 정도죠.
이것을 수식으로 표현하면 에프엠에이에서 F는 중력 질량에 비례, M은 질량, A는 가속도입니다. 중력이 질량에 비례하므로 결국 질량은 약분되어 사라지고 가속도만 남게 됩니다. 그렇다면 왜 실생활에서는 종이가 돌보다 천천히 떨어지는 걸까요? 바로 공기 저항 때문입니다. 공기 저항은 물체가 공기 중을 움직일 때 받는 마찰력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물체의 모양, 표면의 거칠기, 크기, 속도 등이 모두 공기 저항의 정도에 영향을 미치죠. 특히 물체의 단면적이 클수록, 속도가 빠를수록 공기 저항은 급격히 증가합니다. 깃털의 경우를 생각해 보세요. 깃털은 질량에 비해 표면적이 매우 크고 복잡한 구조로 되어 있어서 공기와 많은 마찰을 일으킵니다. 반면 볼링공은 매끄러운 표면과 작은 단면적으로 인해 공기 저항을 훨씬 적게 받죠. 그래서 같은 높이에서 떨어뜨려도 볼링공이 깃털보다 먼저 땅에 도달하는 겁니다. 그런데 만약 공기가 전혀 없는 진공 상태에서 실험한다면 어떨까요? 실제로 이런 실험이 이천십사 년에 비비씨에서 화제가 되었습니다. 거대한 진공 챔버 안에서 깃털과 볼링공을 동시에 떨어뜨린 결과 두 물체가 정확히 같은 시간에 바닥에 도달했습니다. 정말 놀라운 장면이었죠. 이는 갈릴레이와 뉴턴이 수백 년 전에 예측했던 이론을 완벽하게 증명해 보인 실험이었죠. 과학자들의 예측이 실제로 맞았다는 것을 확인한 순간이었습니다. 이제 좀 더 흥미진진한 실험을 해보겠습니다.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 꼭대기에서 물체를 떨어뜨려 보는 거죠. 높이가 약 삼백팔십 미터 정도 되니까 앞서 했던 집 지붕 실험보다 훨씬 극적인 결과를 볼 수 있을 겁니다. 이번에는 농구공 크기로 만든 세 개의 공을 준비했습니다. 하나는 일반 농구공이고 다른 하나는 볼링공과 같은 무게인 칠 킬로그램짜리입니다. 마지막 하나는 무려 오십칠 킬로그램 나가는 강철 농구공입니다. 이 강철공은 일반 농구공보다 무려 구십오 배나 더 무겁죠. 크기와 모양을 동일하게 만든 이유는 공기 저항의 영향을 최소화하기 위해서입니다. 만약 모양이 다르다면 공기 저항도 달라져서 질량의 순수한 효과를 관찰하기 어려워지거든요. 이제 세 공을 동시에 떨어뜨려 보겠습니다. 과연, 과연 어떤 결과가 나올까요? 앞서 배운 이론대로라면 모두 동시에 떨어져야 할 텐데 말이에요. 놀랍게도 세 공이 모두 다른 시간에 땅에 도달합니다. 가장 무거운 강철 농구공이 약 팔 점 오 초 만에 먼저 땅에 떨어지고 볼링공 무게의 농구공이 십 초 후에 도착합니다. 마지막으로 일반 농구공이 이십 초가 넘어서 도착합니다. 무게 차이에 따라 도착 시간이 두 배 이상 차이 나는 거죠. 이는 앞서 설명한 이론과 모순되는 것처럼 보입니다.
이 현상을 이해하려면 종단 속도라는 개념을 알아야 합니다. 물체가 떨어지기 시작하면 중력 때문에 계속 가속됩니다. 하지만 속도가 빨라질수록 공기 저항도 함께 증가하죠. 공기 저항은 속도의 제곱에 비례해서 증가합니다. 즉, 속도가 두 배가 되면 공기 저항은 네 배가 되는 식이죠. 따라서 계속 떨어지다 보면 어느 순간 매우 큰 공기 저항을 받게 됩니다. 결국 어느 순간에는 위로 작용하는 공기 저항의 힘이 아래로 작용하는 중력과 같아지는 지점에 도달합니다. 이때부터는 더 이상 가속하지 않고 일정한 속도로 떨어지게 됩니다. 이를 종단 속도라고 부릅니다. 마치 자동차가 언덕길에서 가속 페달을 밟지 않아도 일정한 속도를 유지하는 것과 비슷한 원리죠. 중요한 점은 무거운 물체일수록 종단 속도가 더 크다는 사실입니다. 같은 공기 저항을 받더라도 무거운 물체는 그 저항을 더 잘 극복할 수 있기 때문이죠. 마치 무거운 자동차가 바람의 저항을 받으면서도 가벼운 자동차보다 안정적으로 달릴 수 있는 것과 비슷한 원리입니다. 트럭이 승용차보다 바람에 덜 흔들리는 이유와 같죠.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 실험에서 일반 농구공은 비교적 빨리 종단 속도에 도달해서 그 이후로는 일정한 속도로만 떨어졌습니다. 반면 무거운 강철 농구공은 건물 높이 정도로는 종단 속도에 도달하지 못하고 계속 가속하면서 떨어졌죠. 그 결과 무거운 공이 먼저 땅에 도달하게 된 겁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계산해보면 강철 농구공의 종단 속도는 초당 약 백구십오 미터입니다. 이는 시속으로 환산하면 칠백 킬로미터가 넘는 엄청난 속도죠. 이 속도에 도달하려면 백오십 초 정도 떨어져야 하는데 이는 높이로 환산하면 약 이만 육천 미터에 해당합니다. 거의 성층권 높이죠. 에베레스트 산보다도 세 배나 높은 곳입니다. 반면 일반 농구공은 십 초 만에 종단 속도인 초당 이십 미터에 도달합니다. 이는 시속 칠십이 킬로미터 정도로 도심에서 자동차가 달리는 속도와 비슷하죠. 이런 차이가 생기는 이유를 좀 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떨어지는 물체에는 두 가지 주요 힘이 작용합니다. 아래쪽으로 작용하는 중력과 위쪽으로 작용하는 공기 저항이죠. 실제 가속도는 이 두 힘의 차이에 의해 결정됩니다. 마치 줄다리기에서 양쪽 팀의 힘의 차이가 승부를 결정하는 것처럼 말이에요. 예를 들어 오백 뉴턴의 무게를 가진 공이 삼 뉴턴의 공기 저항을 받는다면 실제로는 사구칠 뉴턴의 힘으로 가속됩니다. 이는 원래 중력 가속도에서 약 영 점 육 퍼센트 정도만 감소한 값이죠. 하지만 만약 육 뉴턴밖에 안 나가는 가벼운 공이 같은 삼 뉴턴의 공기 저항을 받는다면 실제 가속 힘은 삼 뉴턴에 불과합니다. 이는, 이는 원래 중력의 절반에 해당하는 가속도를 의미합니다.
이처럼 같은 공기 저항이라도 물체의 무게에 따라 그 영향이 크게 달라지는 거죠. 가벼운 물체일수록 공기 저항의 상대적 영향이 커져서 가속도가 크게 줄어들게 됩니다. 마치 같은 세기의 바람이 불어도 깃털은 크게 날아가지만 돌멩이는 꿈쩍도 하지 않는 것과 같은 원리입니다. 힘의 상대적 크기가 중요한 거죠. 그렇다면 정말로 두 공이 동시에 땅에 떨어지는 상황은 언제일까요? 두 가지 경우가 있습니다. 첫째는 공기 저항을 완전히 무시할 수 있을 정도로 낙하거리가 짧은 경우입니다. 둘째는 두 물체가 모두 종단 속도에 도달한 후 충분히 오랫동안 떨어지는 경우입니다. 이 경우에는 둘 다 각자의 종단 속도로 일정하게 떨어지겠죠. 실제로는 대부분의 일상적인 높이에서는 공기 저항의 영향이 그리 크지 않기 때문에 크기와 모양이 비슷한 물체들은 거의 동시에 떨어집니다. 우리가 처음에 했던 지붕 높이 실험이 바로 이런 경우죠. 십 미터 정도의 높이에서는 공기 저항의 영향이 미미해서 질량 차이가 거의 드러나지 않습니다. 하지만 정말 높은 곳에서 떨어뜨리거나 공기 저항을 크게 받는 물체들의 경우에는 무게 차이가 명확하게 나타납니다. 높이가 높을수록 이런 차이는 더욱 극명해지죠. 이것이 바로 스카이다이빙을 하는 사람들이 자세를 바꿔가며 낙하 속도를 조절할 수 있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몸을 펼치면 공기 저항이 커져서 천천히 떨어지고 몸을 수직으로 세우면 빠르게 떨어지죠. 낙하산도 같은 원리로 작동합니다. 넓은 면적으로 공기 저항을 크게 받아서 종단 속도를 크게 줄이는 거죠. 낙하산 없이는 초속 오십 미터로 떨어지지만 낙하산을 펼치면 초속 오 미터 정도로 줄어듭니다. 또 다른 흥미로운 예는 우박입니다. 우박은 하늘 높은 곳에서 떨어지지만 크기가 작아서 금세 종단 속도에 도달합니다. 만약 공기 저항이 없다면 우박은 총알보다 빠른 속도로 땅에 떨어져서 매우 위험할 것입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공기 저항 덕분에 적당한 속도로 떨어져서 우리가 안전하게 지낼 수 있는 거죠. 공기 저항이 우리를 보호해주는 셈입니다. 비슷한 원리로 운석도 대기권에서 대부분 타버리거나 크게 감속됩니다. 만약 대기가 없다면 운석들이 원래 속도 그대로 지표면에 충돌해서 지구는 크레이터 투성이가 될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무거운 물체가 가벼운 물체보다 빨리 떨어지는가라는 질문에 대한 답은 상황에 따라 다르다입니다. 공기 저항을 무시할 수 있는 조건에서는 모든 물체가 같은 속도로 떨어지지만 공기 저항이 중요한 역할을 하는 상황에서는 무거운 물체가 더 빨리 떨어지게 됩니다.
이런 물리 법칙들은 우리 일상생활 곳곳에서 응용되고 있습니다. 낙하산이 작동하는 원리, 비행기가 날 수 있는 이유, 심지어 우리가 걸어 다닐 때 받는 공기 저항까지도 모두 같은 물리학적 원리로 설명할 수 있거든요. 자동차 설계에서도 이런 원리가 중요하게 활용됩니다. 공기 저항을 줄이기 위해 유선형으로 만들고 무게 배분을 조절해서 안정성을 높이는 것도 모두 같은 맥락이죠. 과학이 우리에게 보여주는 세상은 언제나 놀랍고 흥미진진합니다. 간단해 보이는 물체 낙하 현상 속에도 이렇게 깊이 있는 물리학 원리들이 숨어 있다니 정말 신기하지 않나요?